1월 7일 오늘의 대장주, 저희 오늘은 프로그램에 나온 종목 중에서 상한가 간 종목이 MDS테크예요. 그리고 상한가 근접까지 간 종목은 HB테크놀로지, YC캠, 비보존제약, 범양건영 이렇게 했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인 MDS테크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MDS테크가 지금 한 3거래일 정도 상승세를 보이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갔는데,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이 현지 시간으로 6일 기조연설을 하면서 강세를 보였어요. 젠슨 황이 인공지능, 양자 컴퓨팅, 로봇 기술 등의 미래 기술에 대한 비전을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상반기 중에 출시 예정인 로봇용 최신 컴퓨터 제슨 토르가 발표의 핵심이 됐어요. MDS테크는 엔비디아의 AI 솔루션 국내 독점 공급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는데, 2023년도부터 엔비디아 머신 개발 플랫폼인 제슨 시리즈의 국내 독점 판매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MDS테크의 매출과 또 사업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겠죠. 요즘은 대부분이 AI, 로봇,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럴 때 우리가 어느 종목에 투자를 해야 할 것인가 잘 생각하고 종목 잘 판단해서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목 뽑는 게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 주시고요. 저희가 실시간으로 프로그램에 나온 종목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올 한 해 우리 한번 대박 한번 내보자고요. 감사합니다.